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펩시하고 코카콜라 중에서 어떤 걸 좋아하세요? 저는 앞으로 코카콜라만 먹으려고요. 아, 코카콜라 짱! 네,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코카콜라 주식을 샀습니다. 용돈을 받아서 가지고 싶었던 코카콜라를 드디어 샀네요. 제가 코카콜라를 왜 샀냐면요, 전 세계 어디서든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전 세계에서 딱 두 나라만, 두 나라만 빼놓고 먹을 수 있네요. 공산국가인 북한과 쿠바만 빼놓고서는 이제 전 세계 어디서든 코카콜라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나라는 물보다 콜라가 더 싸서 코카콜라를 주로 마시는 나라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코카콜라는 굉장히 큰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콜라를 판매합니다. 그리고 정말 역사가 깊은 회사죠. 저는 코카콜라라는 회사가 비밀 레시피만 털리지 않는다면 정말 오랫동안 망하지 않을 회사라고 생각했습니다. 안정적인 회사이면서 배당금도 주고 일석이조죠. 그리고 우리의 워렌 버핏, 우리의 버핏, 버핏 형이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코카콜라 주식은 언제 파실 건가요? 이 질문에 버핏 형은 죽을 때까지 팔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코카콜라는 쉽게 망하지 않고 지금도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안정적으로 성장할 회사입니다. 그리고 우리 버핏 형의 코카콜라 사랑은 엄청난 것 같습니다. 버핏 형은 하루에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콜라를 다섯 캔이나 마신다고 하는데요. 이거 뭐 물보다 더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 버핏 형은 몸의 육십 퍼센트가 물이고 십 퍼센트는 코카콜라일 수도. 미국 주식의 장점 중에서 하나가 분기 배당인데요. 코카콜라의 배당은 삼월, 유월, 구월, 십일월입니다. 배당을 받을 때마다 그 돈으로 재투자를 할 수도 있죠. 현재 코카콜라의 주가는 약 사십육 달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샀을 때는 사십오 달러 정도가 되었는데요. 이 돈을 하나로 보면 약 코카콜라의 주가는 오만 오천 원 정도입니다. 제 한 달 용돈이죠. 하하. 암튼 제가 그렇게 갖고 싶었던 코카콜라를 사서 너무 기쁘네요. 사실 코카콜라를 사고 바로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제가 그날 저녁에 보쌈을 먹고 잤는데 배탈이 나고 몸살이 같이 와버려서 거의 이틀 동안 누워 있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찍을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열두 명의 구독자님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제 인스타 계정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한 게 생기거나 혹은 안부, 안부 인사 같은 거 나누고 싶거나 그러신 분들은 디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투자 공부 열심히 하셔서 지투하세요. 올바른 투자는 부의 지름길이다. 감사합니다.